자, 배틀 한번 가봅시다. 오늘 배틀 한번 가보죠. 가보자.
어둠의 강도다님 후원 2,000원 감사합니다. 형이랑 같은 나이인 GD는 부잔데 형은 왜 가난해?
형이랑 같은 나이인 GD는 부잔데 나는 왜 가난하냐고? 가난하면 어때? 어강단이 돈을 이렇게 먹고 있는데. 앙? 선출 개 짤 먹었고요. 개꿀. 야, 근데 GD도 88 용띠야? 와, 씨. 자, 들어가시고요. 바로 풀제트 갈겨버리죠. 아, 개꿀이지? 이러면 메가니움 1인분 했쥬? 야, 이거 메가니움이 어떻게 1인분 한 거야?
박희성님 후원 2,000원 감사합니다.
박희성님 2,000원 도네이션 감사합니다.
바다형 68년 생안이어서 그런 줄 알았는데.
68년생은 또 뭔 소리야? 뭔 드립이야? 풀제트 딱 들어가네! 좋았어. 자, 이제 나무킹. 풀 대 풀 대결? 야, 이것도 무슨 상황이냐? 풀 대 풀은 또 무슨 상황이야, 이거? 나 지금 꿈꾸고 있나? 나 꿈꿨도. 귀신 꿈꿨도. 죄송합니다. 아, 여기서 또 매진을 해준다고? 이것도 예측 성공인다. 이거 내가 졌는다. 영린 쳐먹고요. 개꿀. 와, 깨비. 레알 깨비. 저기 안 죽는다고? 아유, 아까워라. 바다형 귀엽다. 나랑 사귀자. 자, 뻑큐 드시고요. 일단 여기서는 어떻게든 저 나무킹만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저 나무킹만 어떻게든 일단 정리를 하고요. 어쩔 수가 없다. 그냥 뒤에 있는 깨비드릴조를 좀 아끼고 싶어. 그냥 여기서 기띠를 소모시키고 나무킹을 잡겠습니다. 아니, 그니까 왜 또 도토리님은 또 토대북이 메가니움 조합을 보고 싶으시대?
바다님, 제가 준 별풍 전부 다 환불해 주시네요. 아니면 저랑 1일 데이트 해주실래요? 당연히 1일 데이트죠. 말이라고 하십니까? 당연한 거 아니야? 어? 지금 화내신 거냐고요? 너무 좋아서 그러지. 도토리님, 그게 무슨 소리예요? 좋아서 그러지. 너무 좋아서 그러지. 이런 기회 자주 주세요. 메가니움 시켜주셔서 너무 고마워서 그러죠. 뒤에 메타몽 개꿀. 아, 빨리 해. 빨리 빨리 합시다. 오이 오이 선생님 빨리 좀 합시다. 아! 아! 지진 썼네? 내 생각에 저 토대북이 구의 스카프일 것 같은데 어때? 자, 그럼 이 포켓몬을 보면 어떻게 될까요? 깨비 드릴저. 아떼. 날개시기 해줄게. 한번 잡아볼래? 그렇게 할래? 그렇게 하자. 기대 아니어도 못 이겨. 상대 풀, 아이고, 지진을 썼네요. 구의 스카프란 소리. 구의 스카프란 소리지? 안 개꿀띠. 안 개꿀띠. 자, 들어가시면 돼요. 왜? 개꿀이에요. 지리긴 한다. 바다가 배틀 잘하긴 하네. 잘하긴 한다. 잘하긴 해.